자, 안녕하십니까. 한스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비상교과서 수원 172쪽의 4번 문제부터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항이 50, 열 번째 항이 41인 등차 수열일 때, 등차 수열이니까 이것을 보고 우리는 a 플러스 몇 d, 7일 때 6, d equal 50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열 번째 항이 41이다. 얘는 a 플러스 9d equal 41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등차 수열 이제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겠죠. A랑 D의 값을 요거 두 녀석을 연립을 해서 풀면 되겠죠. 그래서 파란 것에다가 빨간 것을 빼면은 좌변은 3D가 될 것이고 우변 41에다가 50을 빼니까 마이너스 9. 따라서 D는 얼마이다? 마이너스 3이다. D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8이 되겠죠. 마이너스 18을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은 A는 얼마이다? 68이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N이라고 하는 녀석은 A 플러스 n 마이너스 1D가 마이너스 3이고요. 그래서 얘는 얼마이다? 마이너스 3n 플러스 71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할 때 SN의 최대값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최대값을 구하려면은 자, n번째까지의 합이 모두 다 양수여야 되겠죠. 음수를 더하면 값이 더 적어지니까. 그래서 얘가 얼마보다 0보다 크다라고 해서 n의 값을 구해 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3n 마이너스 71보다 크다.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3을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뀔 것이고 얘는 23.xxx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의 값이 얼마일 때 23일 때까지만 양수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여주게끔 선생님이 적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얼마? A1이 68이고요. 그럼 A2는 여기다가 어디 여기다가 2를 대입을 해도 되고요. 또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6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쭉쭉 진행이 되고요. 몇 번째 항? 23번째 항. 23번째 항은 여기다가 23을 집어넣으면은 69니까 마이너스 69에다 더하기 71이니까 얘가 얼마다? 플러스 2인 것을 알 수가 있고, 24번째 항은 여기다가 또 얼마씩 지금 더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3씩 더하는 거죠. 얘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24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풀어도 마이너스 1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몇 번째 항까지? 23번째 항까지만 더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최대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1을 더하면 더 작아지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합을 구하는 거. 자, 등차 수열의 합 얼마?
2분의 항의 개수가 23개 곱하기 첫째 항이랑 끝항 더하면 되겠죠. 68 더하기 2. 그래서 이거 약분하면은 70을 반띵하면은 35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23에다가 35를 곱하면은 정답은, 자, 이거 다 적을게요. 23 곱하기 35. 그래서 5, 3, 15, 11, 9, 6. 정답은 얼마? 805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4번. 4번의 정답은 3번. 예, 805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5번. 자, 5번 공차가 2인 등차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한다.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고요. 이때 10번째 항의 값을 구하여라. 자, 우선은 여러분에게 하고픈 말이 SN 빼기 SN-1이 바로 AN이라는 거. 단 n 얼마 이상일 때? 2 이상일 때. 왜냐면은 n을 1을 집어넣으면 S0가 나오고요. S0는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A1을 어떻게 구하느냐? A1은 누구랑 같냐면은 바로 S1과 같습니다. S1은 A1이라고 적는 게 더 맞을 것 같네요. S1은 A1이다 라고 이렇게 정의하고요. 그럼 n이 1일 때도 알 수가 있죠. 첫 번째 항이 얼마인지. 자, 그러면은 우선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가장 심플한 숫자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누구를 볼 것이냐? 두 번째 항 A2를 구하기 위해서 S2에다가 빼기 S1을 하면 되겠죠. 얘가 왜냐면은 A1 더하기 A2고요. 얘는 A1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녀석에다가 요 녀석을 빼면 A1이 없어지고 뭐가 된다? A2가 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면은 S2는 여기 주어진 준식에다 n 대신에 얼마? 2를 대입을 한 것이기 때문에 얘는 다시 정리를 하면은 S2는 2를 넣으면은 4p 더하기 6이 되죠. 4p 더하기 6 이렇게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S1은 n에다가 1을 집어넣으니까 p 더하기 3. P 더하기 3. 그래서 얘는 얼마이다? 3p 플러스 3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좀 전에 누구를 구했어요? S1을 구했습니다. S1은 A1이라고 했으니까 A1은 그래서 얼마이다? P 플러스 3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A1이 P 플러스 3이고요. 그 다음 A2가 3P 플러스 3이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공차가 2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다음 항이 되기 위해서 플러스 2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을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P 플러스 3에다가 더하기 2한 값, 즉 P 플러스 5의 값이 바로 얘가 된다는 겁니다. 3P 플러스 3. 고로 P를 우변을 이항을 하면 2P가 될 것이고 3을 좌변을 이항하면은 2가 되니까 P는 얼마이다? 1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얘 대신에 P 대신에 얼마를 대입하면 된다? P 대신에 1을 대입하면 된다. 자, 이때 누구를 구하여라? 10번째 항을 구하여라. 그러면은 얘도 간단하거든요. 어디다 할까? 여기다 하겠습니다. 자, 10번째 항을 구하려면은 S10을 구하려면은 다시 말해서 S가 아니라 A10, 10번째 항을 구하려면은 S10에다가 빼기 S9를 하면 되죠. 그래서 S10은 N에다가 10을 집어넣는 거니까 100 더하기 30, 즉 얼마? 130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빼기 아홉 번째 항에다 9를 집어넣는 거죠. 9, 9, 81. 81 더하기 9, 3, 27. 이것을 산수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130 빼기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 108이니까 정답은 얼마이다? 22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의 정답은 3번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6번. 자, 공비가 R인 등비수열 AN의 네 번째 항이 8이고요. 여덟 번째 항이 128이다. 자, 등비수열도 등차수열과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A1, A2, 그 다음에 A3, 그 다음에 땡땡땡 AN이라고 할 적에, 자, 이 다음 항이 되기 위해서 곱해지는 게 바로 R이라는 거. 이걸 공비라고 했습니다. 이게 다음 항이 되기 위해서 곱하기 R. 그래서 첫 번째 항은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은 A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A에다가 얼마를 곱했다? R을 곱했으니까 AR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은 이 녀석에다 다시 또 R을 곱한 것이기 때문에 얘는 A 곱하기 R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규칙성이 보이죠? 2일 때 1이고요. 3일 때 2예요. 그러면 n일 때 n-1이겠고요. 밑에 있는 거 그대로 AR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이게 n번째 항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네 번째 항이 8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AR의 3승은 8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항이 그러니까 AR의 7승 이꼬르 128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것을 다시 적으면은, 자, 이 지우고 이 공간에다가, 자, 파란색으로 적은 AR의 7승 이꼬르 128 이렇게 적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빨간 거 AR의 3승이 8이니까 위에서 아래 것을 빼는 게 아니라 나누면은 A는 소거가 될 것이고요. 아래 7승에다가 아래 3승을 나누면은 아래 4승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128에다가 8을 나누면은 10, 8, 5, 48, 6에 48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R의 4제곱이 16이니까 R은 풀마인데요. R이 양수라는 말이 주어져 있으니까 R은 얼마이다? 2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요. R이 2면은 2의 세제곱은 2의 세제곱은 8이니까 2의 세제곱이 8이니까 A는 얼마이다? A는 1이다 라는 것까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R값 2니까 2번 이렇게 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7번. 자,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수의 합이 마이너스 13. 자, 그러면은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수가 A, 그 다음에 AR, 그 다음에 AR의 제곱이라고 했을 적에, 자, 여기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합이 마이너스 13이니까 공식을 다음과 같이 A 더하기 AR 더하기 AR의 제곱은 얼마이다? 마이너스 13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곱은 64이니까 얘는 이거 3개 곱하는 거니까 A가 3개, R이 3개, 얘가 얼마이다? 64이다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 좌변 다시 지수 성질에 의해서 AR 전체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64이므로 얘는 다시 말해서 AR은 얼마이다? 64가 되려면 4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4이다. 이렇게 된다는 것을 말할 수 있죠. 맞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녀석 R로 정리할 수도 있고 A로 정리할 수도 있는데 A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R제곱이 있어서 대입을 하면 좀 복잡할 것 같아 갖고 A는 그래서 R분의 4이다 라는 것을 이 빨간색에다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된다? 왼쪽에다 적을게요. R분의 4 더하기 그 다음 A가 R분의 4잖아요. R분의 4 곱하기 R 더하기 R분의 4 곱하기 R의 제곱 이꼬르 마이너스 13이다. 자, 그러면은 자, 이 빨간색을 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변에 우선은 이거 약분하고요. 약분하고 양변에다 R을 곱하면은 4 더하기 4R 더하기 4R의 제곱 이꼬르 마이너스 13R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 싹 다 좌변을 넘기면은 4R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7R 플러스 4 이꼬르 0이니까 얘는 4, 1, 1, 4 이렇게 하면은 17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4R 더하기 1 그 다음에 R 더하기 4 이꼬르 0. 그렇기 때문에 R은 얼마이다? R은 마이너스 4분의 1 또는 마이너스 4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자, 이거 지울게요. 지우고 얘만 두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다, 얘만 두고 이야기합시다. 얘만 두고. 자, 그러면은 지금 R의 값이 어떻게 나왔느냐? R의 값이 마이너스 4분의 1이 나왔고요. 또는 마이너스 4가 나왔습니다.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 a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 이꼬르 4니까 a 값은 양변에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마이너스 16. 그래서 얘가 a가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4를 대입을 하면은 양변에 마이너스 4로 나누면은 우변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때 a 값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말 이게 맞아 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요 상황일 적에, 요 빨간색의 상황일 적에 a 값이 마이너스 16이고요. 그 다음에 항이 되기 위해서 여기 마이너스 4분의 1을 곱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6 다음에 항은 플러스 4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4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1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1. 자, 요렇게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수가 나왔습니다. 세 수의 합은 마이너스 13이고요. 세 수의 곱은 플러스 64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녀석도 해볼게요. 첫째 항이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 항이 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하면 플러스 4. 그 다음 항이 되기 위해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마이너스 16. 세 수의 합은 마이너스 13이고요. 세 수의 곱은 플러스 64라는 게 나왔죠. 그래서 이 녀석도 이 녀석도 구하고자 하는 세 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이 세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똑같죠. 그래서 정답은 무엇이다? 그냥 순서 상관없이 적으면 됩니다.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4, 이렇게 작은 것부터 적을게요. 이렇게 세 수이다 라고 답할 수 있는 문제라는 거. 자, 그렇게 구했고요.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8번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